우리 좌우로 이렇게 인사하고 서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자, 한 번 더 이렇게 우리 서로 권면하겠습니다. 함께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
문의사항은 의료선교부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대학부 여름 수련회 안내입니다. Go Back to the Future라는 주제로 8월 11일부터 13일까지 2박 3일간.
얘들아, 들었어? 수련회를 한대. 어때? 갈래? 갈래?
수련회? 밥 맛있대?
수련회? 난 좀 불안한데. 온라인 예배만 드려서 아는 사람도 없는걸.
뭐? 수련회 2박 3일 동안 간다고? 그동안 운동 못해서 일어나는 근손실은 어떻게 할 건데?
아니야, 수련회 하면 시끄럽기만 하고 별로야.
그런가? 아, 우리 너무 그러지 말고 기억 창고로 가서 수련회에 대해 좀 알아보는 건 어때?
어, 수련회 기억 찾았다.
어, 맞아, 맞아. 어이, 줘봐.
아이스 브레이킹?
남경언니 안녕하세요. 저희 같은 조예요. 저희 몸으로 말하기 자신 있죠?
맞아. 그때 모두 즐거웠었지?
어? 이거 봐, 또 찾았다!
맛있게 먹어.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못 막히겠다. 감사합니다.
아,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어? Celebration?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아, 그때 은혜 받으면서 근성장 같이 했었지.
기도회도 있다.
그때 참 은혜 많이 받았었는데.
어? 이 버튼은 뭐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하트 버튼이 눌렸습니다. 지금부터 주님의 은혜가 숨김 해제됩니다.
우리 다음 몸으로 말하기 하는데 누구 자신 있어? 누구 할래? 누구 할래? 지은이가 할래?
아, 나 지금 좀 잘한다. 나 이한테 너무 그렇지.
형이도 잘하잖아.
아니다, 참 너무 성령이
남경언니 안녕하세요. 저희 같은 조예요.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이게 제일 맛있는 거래.
아, 감사합니다.
너 이거 못 맡기겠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님이 나를 꼭 놓치지 않으시니.
맞아. 전부 하나님이었어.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하실 거야.
Go Back to the Future라는 주제로 8월 11일부터 13일까지 2박 3일간 수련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수련회에 참여하고 싶은